안녕하세요. 라미의 동화구연 라미입니다. 오늘 같이 읽어볼 책 방귀대장 조는 실존 인물인 조셉의 이야기를 담고 있어요. 방귀대장이라는 타이틀답게 자유자재로 방귀를 뀌는 신기하고 놀라운 재주를 지녔대요. 어떤 재미있는 이야기가 펼쳐질지 같이 읽어볼까요? 조가 8살 때였어요. 바닷가에 살던 조는 어느 날 자기한테 놀라운 재주가 있다는 걸 발견했어요. 물속에서 숨을 참으려고 아랫배에 힘을 팍 주었는데 순간 엉덩이에서 희한한 소리가 나왔어요. 처음에는 어리둥절했지만 환호성을 질렀지요. 야호! 그때부터 밤낮을 가리지 않고 방귀를 뀌어댔지요. 낮게 혹은 높게, 붕, 뽕뽕뽕. 부드럽게 혹은 요란하게, 뿡, 뽕. 달콤하게 혹은 톡 쏘게, 뿌잉뿌잉, 평평. 조의 방귀 실력은 하루가 다르게 발전했어요. 군인이 된 조가 엉덩이에 힘을 팍 주고 요란한 대포 소리를 내면 모두들 배를 잡고 쓰러졌지요. 군대를 제대하고 조는 제빵사가 되었어요. 그리고 조는 9명의 자녀를 두었는데 아이들에게 신기한 방귀쇼를 보여주기도 했지요. 식구가 많다 보니 집안 살림은 늘 쪼들렸어요. 그래서 돈을 벌어보려고 밤마다 길거리에서 공연을 했어요. 공연 마지막에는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자신만의 연주를 선보였지요. 그건 바로 방귀 뀌기. 골목 안으로 조의 엉덩이가 뿜어내는 방귀 연주가 울려 퍼졌어요.
조는 드디어 길거리 공연을 넘어 파리에 있는 물랭루즈로 진출했어요. 물랭루즈는 파리에서 제일 유명한 극장이지요. 조의 방귀 공연은 파리에서도 성공했을까요? 드디어 조가 무대에 올랐어요. 조는 근엄한 얼굴로 세상에서 가장 민망한 소리를 뿜어내기 시작했어요. 뿡빠라빠빠 뿡빠빠 뿡빠라빠빠 뿡빠빠. 조는 방귀로 호루라기 소리, 재채기 소리, 총소리도 냈지요. 강아지 소리, 닭 소리, 개구리 소리도 냈어요. 객석 여기저기서 움찔움찔 키득키득 거리더니 관객들은 참았던 웃음보를 터뜨렸어요. 정말 신기한 것은 말이에요. 조의 방귀는 소리만 요란했지 냄새는 전혀 안 났어요. 조의 공연은 날로 입소문이 퍼져나갔어요. 사람들은 조의 공연을 보려고 길게 줄을 섰지요. 처음에는 다들 더럽다고 눈살을 찌푸렸어요. 하지만 제 아무리 교양 있고 점잖은 사람이라도 나중에는 체면이고 뭐고 다 던져버리고 좋아했지요. 방귀대장 조의 인기는 하늘 높은 줄 몰랐어요. 조가 벌어들이는 돈도 엄청 났지요. 조의 공연을 한 번이라도 본 사람은 그를 영원히 잊지 못했답니다. 세상에 많고 많은 사람 중에 방귀로 연주를 해낸 사람은 방귀대장 조밖에 없었거든요.